충돌이 일어났다는 얘기는 뭔 뜻이냐면 내가 느끼는 거잖아요. 내가 느끼는 거예요. 충돌이 일어났잖아요. 결국 뭐냐면 내 신념도 잘못된 거예요. 상대는 잘못된지 안 된지는 관심 없어요. 상대는 올바를 수가 있어요. 그런데 내가 잘못됐다는 얘기잖아요. 내가 느끼는 거니까. 충돌이 일어난 거니까. 내가 충돌이 일어났다고 느끼는 거니까. 그러면 내가 잘못된 거니까 내가 무엇을 선택을 하든 다 잘못된 거예요. 아니 잘못된 사람이 선택하는 건 다 잘못돼 있다니까요. 그런데 문제는 내가 잘못됐다고 생각 안 하면서 선택을 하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? 뭘 선택을 해도 난리가 나는 거예요. 그래서 옳은 선택이 아니에요. 잘못된 거는 잘못된 거일 뿐이에요. 그러면 뭘 해야 돼요? 바로 잡아야 돼요. 자기를. 빨리 자기부터 빨리 바로 잡아야 돼요. 근데 모르는 게 문제죠. 그래서 늘 얘기를 합니다. 저는 잘못하는 거를 뭐라 하질 않아요. 사람이 살다 보면 실수도 하고 잘못도 하고 죄도 짓고 뭐 그렇게 하는 거지 뭐. 그러나 죄를 졌으면 죄값은 치러야 되는 거고, 잘못됐으면 잘못됐다라고 인정을 해야 되는 거고, 그리고 난 다음에 뭐를 해야 돼요? 돌아가야 될 거 아니에요. 즉 잘못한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잘못을 모른다는 게 문제예요. 그게 제일 심각한 거죠. 그래서 잘못을 모르면 잘못을 계속 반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. 그거는 자기 자신 스스로 외에는 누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. 그렇다고 가둬놓을 수도 없잖아요, 그거를. 그래서 이 죄라는 것도 자기가 잘못한 거라면 겸허하게 그 죄값을 치러야 돼요. 그런데 대부분은 빠져나가려고 들죠. 왜? 자기는 잘못했다고 생각을 안 해요. 요만큼 잘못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. 100을 잘못해놓고 1만큼 잘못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타인들이 오는 사회 질서에 반하는 거예요, 그게. 그런 부분들을 참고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